어, 혹시 가족 단위로 오신 건가요?
아니요, 저희 여자친구.
아, 진짜요? 어, 혹시 피- 사진 찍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아, 찍어드릴까요?
사진 한 번만 더.
네. 네네. 저희 스팟이 저기도 유명하고 어, 여기도 유명한데 네. 어, 여기가 조금 더 예쁘실 것 같아서 혹시 조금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하나, 둘, 셋. 한, 한 장 더 찍어드릴까요? 하나, 둘, 셋.
봄의 나라에 도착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곧 있으면 이제 손님분들이 입장하실 거예요.
네. 환영합니다. 봄의 나라에 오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또 말 주시겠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여기서 나비들이 알을 받았었잖아요.
네. 네네네.
알을 얼마나 낳았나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
여기 보면 이렇게 알 조그맣게 있죠.
네. 네.
이게 나비 알이래요.
맞아요. 손님들한테 보여주는 것도 좋아요.
여기 나비 알이 있어. 환영합니다. 봄의 나라에 도착하셨습니다. 꽃다발하고 싶은 친구? 두 개밖에 없는데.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요. 어, 나머지 친구는 이거 할까요?
나도 하고 싶다.
나비 요정들이 모여들 거예요. 이한아, 이거 한 번만 또. 이게 지금 나비, 나비 친구들이 좋아하는 꿀물인데
나왔어요. 맛있게 꿀 먹고 있는 거. 맛있게 꿀 먹고 있는 거.
나비 귀여워요? 나비 너무 예쁘죠? 맞아요. 호랑나비라는 친구예요.
만지세요?
만지면 마, 나비 아파요.
가면은 더 많이 나비 요정이 올라갈 수 있어요.
저희 이제 잠깐만요. 아, 저희 오늘 일일이 사육사 체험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끝났나요?
네.
와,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나?
벌써 진짜요? 일이라는 생각보다는 약간 힐링하는 공간인 것 같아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형, 저 카레 한 입만요.
아니, 난 내가 막 진짜 스스럼 없이 막 이렇게 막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난 처음에 계산하는데 긴장되는 거야. 실수할까 봐. 혹시나 실수하면 큰일 나잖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어.
운학이랑 나는 암, 안무하고 갔어. 안무.
얼마나 했어? 그 앞에서?
근데 확실히 나비가 제일 그래도 난이도가 낮았지 않나 싶긴 해.
나비 진짜 너무 힐링이었어.
요정님.
진짜 날아, 진짜 날아다니는 나비가 엄청 많아.
환영합니다. 봄의 나라에 오신 여러분.
와, 그렇게 했어?
아니, 우리 사수님이
우리 세븐스타.
아, 전 또 그건 줄 알았어요. 아, 시급인 줄 알았어요. 시급인 줄. 난 기념품샵 가야 돼. 기념품샵.
하이라이트만 긁어서 타고.
아, 가고 싶긴 해.
나도.
기념품샵 가서 뭐해?
머리띠 사기.
머리띠. 아, 이런 거 갖고 싶은 거야?
응.
어.
왜?
진짜?
평소에 저런 거 할 수 있냐?
와, 방금 표정은 진짜였어. 근데 약간 이면적인 모습인데 이런 거 진짜 싫어할 줄 알았는데 약간 아, 그런 거 왜 해? 딱 이 느낌인 줄 알았어. 치아라.
와, 치아라, 마, 어?
치아라. 치아라. 이런 거 왜 하는데?
아, 머스마 뭐 이런 거라노.
내가 왜 이런 거 하는데?
이럴 줄 알았는데, 야, 나 이거 진짜 하고 싶어. 진짜 하고 싶어.
아, 제발
이거 안 하고 가는 게
아,
기념품샵.
무슨 의미가
뭘
아, 가고
있냐고.
그렇게, 아, 그렇게 애걸복걸하진 않았어.
싶어. 아, 기념품샵 가고 싶어. 나 레슨 판다 시켜줘.
그럼 안 가도 돼요, 형?
해야지. 왔는데 화끈하게 놀고 가야지. 아, 이것도 어지러운 걸 텐데.
아니, 그 그거잖아.
어지러울 것 같아.
떨어뜨리려고 막.
어, 그러니까 소, 소 막 움직이면.
원심 분리기. 가자.
난 안 무서워. 난 강하니까. 강아지, 강아지, 우리 집 강아지. 재밌겠다. 다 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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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니야.
아, 연말에 놀이공원 오니까 신난다.
꿈과 희망이 가득해.
Oh, Merry Christmas. Oh, oh, Merry, Merry Christmas.
아, 눈 감으면 끝나.
막상 보니까 무서워 보이냐. 아. 야, 오늘 태산이 꼭 데리고 타라.
아, 무조건이지.
아.
가봅시다.
가자! 가자, 태산아.
아, 일단 나 가운데 앉혀줘, 그러면.
네, 마이크 입장을 네, 저희는 슈트슈 고려해보면 아파트 팔
다녀오겠습니다. 나 무서워.
네, 역시 두 개 뒤고 허리 펴고 발은
싫어.
에버랜드로.
화이팅!
야, 갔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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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역장 네, 최고!
Let's go!
야, 왜 이렇게 안정적이냐?
그러니까 안 무서운데?
그니까.
네, 손 머리로 만세 만세! 손 머리로 만세 만세!
야, 너도 놀이기구 진짜 못하지 않냐? 난 진짜 즐거워. 형처럼 겁쟁이가 아니야.
아!
와.
우리 키스 재밌으셨다면 소리도 질러주세요!
와?
다시 한번 소리 질러주세요!
와.
야, 안 무섭네, 이거.
어, 근데 별로 안 무서운데?
와, 나 눈 처음 떠봐, 지금. 어.
지금은 바람이 날아가 방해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저희 반드시 관람을 밖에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내리나요, 이거?
내립니다.
영통이 두 분씩 자리 남아주세요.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안녕.
출발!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올라가는 중.
따단. 안 떨려요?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어? 아니, 얘 왜 이렇게 차분해, 혼자. 그만 가!
하나.
어. 어. 어.
계속 보고 있었어요.
어. 머리야. 야, 너 머리 왜 이래? 머리야. 야, 너 머리 왜 이래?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사수님이 왜 이거 먹으라고 했는지 알 것 같다.
아, 이거 오레오 못 이겨 진짜. 내 인생 인생 음식 되겠네.
나 옛날에 저거 전동드릴에 꽂아가지고 먹은 적 있는데.
내가 올 때마다 약간 마음이 따뜻해져.
신나는 모습들을 보니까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 같이 웃게 됐던 것 같아요.